생굴, 봉지굴 샀습니다. 저는 이게 낫더라고요. 이것도 깨끗이 씻어야 되지만 저는 항상 조금 비싸도 이거를 사용한답니다. 이것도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. 소금 한 스푼 넣고 조물조물. 어휴, 이래 큰 게 두 개가 나왔어요. 두 번만 헹궈줍니다. 너무 헹궈줘도 맛이, 맛이 달아나요. 두 번만 헹궈줍니다. 채반에 물기를 빼줍니다. 밤도 편 썰어줍니다. 단감입니다. 단감도 머리 부분은 송송 썰고 단감, 무 썰었는 것, 소금을 한 스푼 정도 절여줍니다. 물기를 뺐습니다. 여기에 밑간을 해줍니다. 소금 반 스푼 넣고 그리고 비린내를 잡기 위해 레몬 뿌려줍니다. 굴의 비린내를 잡아줍니다.
단감이랑 무는 이렇게 물기를 빼줍니다. 고춧가루 두 스푼 넣고 버무려줍니다. 단감, 무에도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서 색을 입혀줍니다. 이제 양념장을 해보겠습니다. 굴에 아까 색을 입혀 두었던, 그리고 밤, 밤 넣고 대파 넣고 쪽파도 넣고 청양고추, 홍고추도 넣고 다진 거 다 넣고 멸치액젓 두 스푼, 간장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생강 한 스푼, 조청 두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식초 세 스푼. 음, 제철 요맘때 열심히 먹어줘야 되는 굴. 음, 아니 약간 싱거워요. 소금을 반 스푼 정도. 소금 반 스푼이었습니다. 음, 이제 됐다. 굴무침 완성했습니다. 통에 담아봅니다.
깨 넣는 걸 깜빡했습니다. 깨 넣고 다시. 깨는 통깨는 적당량. 굴무침 만들어 보았습니다. 굴무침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